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TV 아침 뉴스입니다. 먼저 아침 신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북일보입니다. 수재민들을 위한 재해 보상을 현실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특별 재난지역에 지정되면 공공시설을 복구할 때는 국비로 80%를 지원하지만 사유시설은 수도와 전기요금 등 세제 감면과 낮은 금리의 융자 지원 등에 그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특별 재난지역 지정이 수재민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지적입니다. 이어서 전북도민일보입니다. 전주동물원이 입장료를 올립니다. 전주시는 내년 1월 1일부터 성인은 1,300원에서 3,000원, 청소년은 600원에서 2,000원, 어린이는 400원에서 1,000원으로 입장료를 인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전주동물원이 입장료를 올리는 건 지난 2007년 이후 13년 만입니다. 다음으로 전라일보입니다. 전북의 재정자립도가 전국에서 최하위로 나타났습니다. 국가균형발전위원회 조사 결과 2015년부터 3년 동안 전북의 평균 재정자립도는 30.3%로 전국 17개 광역자치단체 가운데 꼴찌였습니다. 1975년부터 40년 동안 연평균 전북 인구 증감률도 마이너스 0.7%로 전남에 이어 두 번째로 인구가 가장 많이 줄어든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새전북신문입니다. 전북에서 2만 가구가량이 아직 코로나19 재난지원금을 신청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금액은 29억 원대로 추산됩니다. 마감 시한인 오는 24일까지 재난지원금을 신청하지 않을 경우 모두 기부하겠다는 의사로 간주돼 국고에 귀속됩니다. 지금까지 아침 신문 살펴봤습니다. 코로나19 확진자가 또 5명이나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전북은 올해 발생한 31명의 지역 감염자 가운데 40%에 가까운 12명이 최근 나흘 사이에 집중됐습니다. 확진자는 대부분 서울에 다녀와 수도권발 지역 감염 확산이 현실화하는 모습입니다. 먼저 나금동 기자입니다.
전북에서 5명의 코로나19 확진자가 또 발생했습니다. 시군별로는 익산 2명, 군산 2명, 고창 1명입니다. 군산과 고창의 확진자들은 광복절 연휴를 전후해 서울 등 수도권의 가족을 만났는데 가족이 먼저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익산 확진자 2명은 서울을 다녀온 30대 남성과 이 남성의 접촉자입니다. 누적 확진자가 57명으로 늘어난 가운데 더욱 걱정스러운 건 지역 감염 확산의 속도입니다. 확진자가 처음 나온 지난 1월부터 6월까지 전북의 확진자는 매달 8명을 밑돌았습니다. 7월에 12명으로 늘었지만 해외 유입자가 대부분이어서 지역 감염자는 3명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지역 감염자는 지난 16일부터 불과 나흘 사이에 12명으로 폭증했습니다. 전체 지역 감염자 31명 가운데 3분의 1이 넘습니다.
이미 만약에 2차, 3차, N차 감염이라고 하는 게 진행이 됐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도 어쩌면 우리가 발견을 못하고 있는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전라북도 방역당국이 상당히 엄중한 상황이라고 밝힐 정도로 가파른 지역 감염 확산세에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JTV 뉴스 나금동입니다.
이렇게 줄을 잇고 있는 지역 감염은 서울 사랑제일교회와 광복절 광화문 집회 그리고 가족 만남 등 대부분 수도권에서 전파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당장 수도권 방문을 최대한 피하고 방역 수칙을 더욱 철저하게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한 행동 수칙입니다. 전라북도는 경기도에 이어 실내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는 행정조치를 발령했습니다. 이어서 김진형 기자입니다.
익산의 직장에 있는 30대 남성은 지난 7일부터 13일까지 서울집에 머물렀습니다. 이후 익산에 내려온 뒤 의심 증상을 보이다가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군산의 50대 남성 확진자는 서울 강남구에 사는 아내를 만났는데 아내가 먼저 확진됐습니다.
18일 임실 소재 카센터 세 곳을 방문하였고 이때 배우자가 확진 판정하였다는 연락을 받고 코로나 검사를 진행하였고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지난 16일부터 나흘 동안 확진자는 14명으로 11명은 수도권 지역과 관련이 있습니다. 서울 사랑제일교회 관련이 4명, 수도권을 방문했거나 수도권 가족과 접촉한 뒤에 확진 판정을 받은 사람은 7명입니다. 지난 2월 대구에서 폭발적으로 환자가 나왔어도 대구와 교류가 적었던 전북은 대구발 확진자가 8명에 그친 것과 대조적입니다. 결국 수도권 지역과 교류를 줄이지 않으면 확진자 발생은 더욱 늘어날 소지가 큽니다. 전라북도는 이 때문에 당분간 수도권 방문을 최대한 피하고 수도권 가족과 만남도 자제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또한 기본적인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켜달라면서 경기도 등에 이어 전국에서 세 번째로 실내에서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는 행정조치를 발령했습니다. 계도 기간인 두 달이 지난 뒤부터는 위반 시 10만 원의 과태료를 물게 됩니다.
전북 도내 거주자 및 방문자는 별도의 해제 조치 시까지 실내에서 마스크를 의무적으로 착용해야 합니다.
전라북도는 교회 등 종교시설은 온라인 예배 전환과 함께 소모임 억제 등에 적극 협조해달라고 다시 한번 요청했습니다. JTV 뉴스 김진영입니다.
코로나19 확산을 차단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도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스스로 방역 담당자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당장 많은 확진자가 나온 광화문 집회 방문자들의 자발적인 검사가 시급한데요. 방문자 명단을 폐기했다는 의혹이 나오는 등 비협조에 도민 모두의 방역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주희인 기자입니다.
전라북도는 서울 사랑제일교회와 광복절 광화문 집회 참가자 등에게 코로나19 검사를 의무적으로 받으라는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검사 대상은 300여 명으로 추정됩니다. 검사 기간은 사흘을 준 가운데 둘째 날까지 검사받은 사람은 245명에 불과합니다. 전라북도는 검사를 받지 않은 사람들에게 강력한 법적 조치를 예고했습니다.
이 행정명령이 이행되지 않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 전라북도는 반드시 책임을 묻겠다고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시군이 참석자 명단을 파악하는 일도 쉽지 않습니다. 수차례 설득에도 받지 못한 군산시는 경찰의 도움을 받아 66명의 참석자를 겨우 알아냈습니다.
강하게 압박하고 이 고발 문제까지 하니까 경찰과 대동까지 해서 저녁 늦게사 그러면 그 명단은 없으니까 통화 기록이라도 좀 주어라.
하지만 통상적으로 전세버스를 탈 때 탑승자를 확인하기 위해 명단을 작성한다는 점에서 명단을 고의로 없앴다는 의혹이 나옵니다.
저희 객관적인 어떤 생각은 그게 당연한 건데요. 본인들이 말로는 지금 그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그냥 뭐 거기에다 신청해서 이렇게 개별적으로 모인 상태이기 때문에.
통화 내역조차 받지 못해 수소문 끝에 일일이 참석자를 파악한 경우도 있습니다.
문자로 이름만 해가지고 줬어요. 연락처 이런 거 없이 개인적으로 노출했다고 이분들도 공격을 받으니까 우리한테 명단을 안 주려고 하더라고요.
군산시가 사랑제일교회에 머물다 확진 판정을 받은 3명을 거짓 진술 등을 이유로 고발을 검토하는 가운데 본인은 물론 타인의 안전까지 위협하는 행위에 강력한 대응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JTV 뉴스 주혜인입니다.
네, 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 익산에 사는 70대 여성이 어젯밤 늦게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전북의 58번째 확진자입니다. 전라북도는 이 여성을 군산의료원 격리병실에 입원시키고 감염 경로와 접촉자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기록적인 장마와 폭우로 채소 가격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폭염에 병충해까지 기승을 부리면서 이 같은 고공행진은 계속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추석이 지난 뒤에야 안정세를 되찾을 전망입니다. 정원익 기자입니다.
농수산물 도매시장을 찾은 주부들의 발걸음이 가볍지가 않습니다. 애호박과 상추 같은 채소류는 물론 대파 등 양념류까지 오르지 않은 게 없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힘든데 지금 좀 물가금도 좀 많이 지금 엄청 올랐고 주부들로서는 조금 힘들어요.
사상 유례없는 장마와 기록적인 폭우로 채소 가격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오르고 있습니다. 애호박은 지난해보다 4배 가까이 폭등하면서 20개 가격이 6만 3천 원을 넘어섰습니다. 상추 역시 2배 이상 올라 4kg 한 상자가 6만 4천 원대에 진입했고 대파와 양파도 2배가량 올랐습니다.
가무라도 물을 주면 클 수가 있는데 올해는 비가 와서 많이 잠기고 떠내려가고 썩고 해서 그만큼 수확을 못 하니까 많이 올랐죠.
문제는 폭염에 병해충까지 기승을 부리면서 채소 가격이 더 오를 것으로 예상된다는 겁니다. 한 달 앞으로 다가온 추석에 농수산물 대란이 우려되는 이유입니다.
오이나 호박이나 상추나 이런 품목들은 새로운 작물이 심어서 나올 때까지는 단가가 높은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시기가 10월 넘어서 11월 정도 가면 시기가 이제 단가가 내려가지 않을까.
역대급 장마와 폭우로 장바구니 물가가 치솟으면서 코로나19로 가뜩이나 힘든 서민들의 살림살이가 더더욱 팍팍해지고 있습니다. JTV 뉴스 정원익입니다.
이번 집중호우로 가장 많은 피해를 입은 남원의 수재민을 돕기 위해 건축사들이 무료 주택 설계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오는 9월에 문을 여는 김제 청년공간 이다의 운영을 전북 창조경제혁신센터가 맡기로 했습니다. 하원호 기자입니다.
이번 집중호우로 주택이 파손된 수재민을 위해 남원시 건축사회가 설계도서 작성과 건축 인허가 대행 등을 무료로 지원합니다. 남원에서는 지난 7일부터 내린 집중호우로 주택 644채가 침수되거나 파손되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남원시 건축사회는 또 수해 지역 복구에 써달라며 성금 1,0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우리 지역을 건축을 또 관장하고 있기 때문에 설계 모든 것뿐만 아니라 관리까지도 앞으로 해야 될 그런 의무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해야 될 걸로 보입니다.
전북 창조경제혁신센터가 김제 청년공간 이달을 2년간 위탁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김제 지역 청년들의 창업을 돕고 청년 정책의 구심점 역할을 맡게 될 김제 청년공간 2단은 다음 달 김제시 신풍동에 들어설 예정입니다. 진안고원 마이산 고추시장이 문을 열었습니다.
이날 고추시장에서는 건고추 1kg이 2만 8천 원가량에 거래됐습니다. 고추시장은 오는 10월 29일까지 지난 장날인 매 4일과 9일 아침 7시부터 운영됩니다. 임실군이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해 오는 18일부터 4주간 관공서와 운수회사를 대상으로 자동차 배출가스를 무료 점검합니다. 배출 허용 기준을 초과한 차량은 자율적으로 정비한 뒤 운행하도록 권고할 계획입니다. JTV 뉴스 하원호입니다.
전주시가 화산체육관의 코로나19 검사를 위한 선별진료소를 추가로 만들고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운영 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10시까지입니다. 이번 추가 운영으로 전주의 선별진료소는 7곳으로 늘었습니다. 집중호우로 인한 전북의 피해액이 1,545억 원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도로 등 공공시설이 1,365억 원, 사유시설은 177억 원입니다. 지역별로는 남원이 650억 원으로 가장 많고 장수 184억 원, 순창 134억 원, 무주 118억 원 등입니다. 장수와 순창 등 5개 시군은 피해액이 특별 재난지역 기준을 넘어 남원에 이어 빠르면 이번 주 안에 재난지역으로 선포될 것으로 보입니다. 호남지방통계청은 2분기 전북 수출액이 13억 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27.3%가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품목별로는 차량 부품이 75%, 금속은 50%가 감소한 반면 냉장고와 육류 제품 등은 수출액이 늘었습니다. 전북은 오늘도 맑은 날씨 속에 불볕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남원과 순창 35도, 전주 34도 등 31도에서 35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현재 장수에 폭염주의보, 나머지 13개 시군에는 폭염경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내일도 무덥겠지만 오후에는 동부 내륙을 중심으로 돌풍이 불고 요란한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전주기상지청은 당분간 폭염이 계속되겠다며 건강관리에 주의를 당부했습니다.